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어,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 주년을 맞이한 기자회견이 있었지요. 각 신문 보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선일보를 보면은 어, 윤 대통령이 부인 문제를 처음으로 사과를 했다. 첫 사과. 그렇지만 어, 특검에 대해서는 뭐 이런저런 특검 어, 다 거부를 했다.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아내의 현명치 못한 처신 사과한다. 이런 얘기도 했고, 해병대원 특검, 그것은 이제 조건부로 수용할 뜻을 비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부총리급의 저출생 대응 그런 부처를 신설하겠다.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요 발언 살펴보겠습니다. 민생 어려움 쉬 풀리지 않아 송구합니다. 라는 말도 했고, 여당 총선 패배, 제 국정 운영에 대한 국민이 많이 부족했다고 평가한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해병대원 수사 납득이 안 되면 제가 먼저 특검 주장하겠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까지는 이 특검을 어 이제 수용할 생각이 없다. 이런 뜻이지요. 그다음 중앙일보 보겠습니다. 어, 송구하다, 부족합니다. 이게 몸을 낮췄지만 특검에는 반대한 것이다. 이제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동아일보 보겠습니다. 동아일보도 이 비슷한데 일단 어, 김여사 관련 특검, 채상병 관련 특검, 이른바 쌍특검이라고 하죠. 그것을 모두 거부를 했다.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특검은 부실수사, 봐주기 수사, 그때 하는 것이다. 이제 야당은 이런 대통령 입장 표명에 대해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 발의를 또 하겠다. 이제 이런 대치가 예상된다는 겁니다. 디올백엔 아내의 현명치 못해 처신을 사과한다 했고, 사회부총리급 저출생부 신설을 밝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민일보 보겠습니다. 아내의 처신 사과했지만 쌍특검은 사실상 거부한 것이다. 이런 제목. 그 다음에 세계일보 보겠습니다. 비슷합니다. 아내의 현명치 못한 처신은 사과하는데 특검은 정치 공세다. 따라서 반대한다. 이런 뜻이죠. 여기 보면은 의료개혁의 길 뚜벅뚜벅 걸어갈 것이다. 이런 제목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경제지는 어떻게 봤느냐? 매일경제. 금융투자소득세를 없애지 않으면 엄청난 자금 이탈이 예상된다. 이제 이걸 일면 제목으로 뽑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에서 금융투자소득세 폐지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야당의 전향적인 협조를 촉구했다. 이런 제목입니다. 경향신문, 특검 거부하고 국정기조 그대로 가고 그래서 변화는 없었다. 변화는 없었다. 이제 이런 제목을 뽑았습니다. 사설 제목 같은 그런 제목입니다. 다음 서울신문 보겠습니다. 부총리급 저출생부 신설, 기초연금 사십만 원으로 인상 추진, 기초연금 사십만 원, 이 부분을 제목으로 새롭게 뽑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사십만 원으로 인상하는 건 언제 하느냐? 지금 당장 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임기 내에, 그러니까 임기 내에 한다는 건 삼 년 계획으로 저걸 추진하겠다 이런 거죠. 현재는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노인에게 매월 삼십만 원씩 그렇게 주는 기초연금인데요. 십만 원을 더 인상하겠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한국경제 보겠습니다. 집권 삼 년 차 윤석열 대통령이 저출생과 민생에 매진하겠다. 이제 이런, 어, 발언을 한 것을 주요 제목으로 뽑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아홉 개의 신문의 일면 톱을 어제 윤석열 대통령 기자회견과 관련해서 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어, 전반적인 분위기 여러분 다, 어, 느끼실 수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어, 앞으로 삼 년 동안 무엇을 하겠다 이런 제목도 있는가 하면은 일단 쌍특검에는, 어, 원칙적으로 반대한다. 어, 그리고 일부는 조건적, 조건부로 수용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을, 어, 주요 제목으로 뽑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사회면 뉴스 하나 보겠습니다. 동아일보인데요. 살인 사건으로 번진 유튜버 간의 비방전. 네, 부산에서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부산 법원 앞에서요. 어, 두 사람이 다 유튜버인데 두 사람 다 남자고요. 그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흉기로 찔러서 병원으로 옮겼지만 숨졌습니다. 이제 그리고 살해 현장이 유튜브로 생중계가 되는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두 사람은 오십 대 남성들로 알려져 있는데 경찰에 따르면 삼 년 전부터 서로 고소 고발을 이어가는 등 아, 극렬한 어떤 그 이 비방전을 계속해온 것으로 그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어, 습격 수-, 순간에 장면은 비치지 않았지만 피해자의 비명소리가 어, 녹음이 되는 뭐 그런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어, 어제 아침 아홉 시 오십이 분쯤 벌어진 일입니다. 부산 연제구 부산지법 앞에 있는 인도에서 어, 벌어졌습니다. 어, 여러 차례 흉기로 찌르고 달아났다가 나중에 경주에서 어, 붙잡혔습니다. 한 두 시간쯤 뒤에 붙잡혔습니다. 근데 이제 흉기로 찌른 사람은 홍모 씨고요. 그 다음에 숨진 사람은 조모 씨인데요. 홍 씨는 붙잡힌 직후에 자신의 유튜브 커뮤니티에 마지막 인사를 드린다라는 글까지 버젓이 남겼다고 하고요. 이 사람은 원래 폭행 혐의로, 그러니까 숨진 조모 씨를 폭행했다는 혐의로 어, 부산 지법에서 열리는 출판, 어, 재판에 출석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어, 흉기는 부산에 있는 마트에서 준비를 하고 도주에 사용할 차량도 미리 렌트를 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서 계획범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선일보입니다. 북한의 핵과학자는 특급 대우 받는 줄 알겠지. 그러나 절대 아니야. 폭탄의 노예로 살다가 죽어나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지난 삼십일 년간 주한미군에 복무하며 한미연합사령부 최고 전략가 등을 지낸 로버트 콜린스, 사진에 보는 바로 이 사람입니다. 오늘 발표하는 보고서가 있는데요. 폭탄을 위한 노예, Slave to the Bomb 이라는 이 제목, 북한 핵과학자의 역할과 운명. 이제 여기에서 북한의 핵과학자들의 인권 침해 실태를 상세하게 조명하고 있는 이제 그런 보고서입니다. 어, 북한의 핵과학자들은 초등학생 나이 때부터 연구 분야, 주거, 취식, 결혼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인생 경로가 정해져 있는 자기 결정권이 없는 존재다. 실패가 곧 불충인 북한 사회에서 조국의 과업을 위해 일만 하다가 죽어 나갈 수밖에 없는 비인간적 상황 아래 있다. 이제 이런 겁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어, 월성 원자력 발전소 자료를, 자료를 삭제한 혐의로 이제 재판에 넘겨졌던 산업부 공무원 세 명이 전부 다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대법원이 어, 이 사람들 잘못이 아니라 감사원이 잘못한 거다. 감사원이 업무 부실, 업무 처리가 부실했다. 이제 이런 판결 이유를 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때 수사가 지휘됐던 이제 그런 내용이다. 대법원 일부 주심 서경환 대법관, 공용전자기록 손상, 방실 침입, 감사원법 위반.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감사원법 위반인데요. 국장급 한 명, 과장급 한 명, 서기관 한 명, 오십 대 두 명이고 사십 대 한 명이고 이제 무죄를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을 했습니다. 어, 내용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어, 산업부 직원이 삭제한 파일 중 공공기록물로 분류될 만한 중요 문서에 관한 전자기록은 산업부 내에 동일한 내용의 전자기록이 있었고 감사원은 적법한 절차를 거쳐 수집 확보할 수 있었다. 그럼에도 감사원은 부정확한 정보를 기초로 다른 컴퓨터를 디지털 포렌식 대상으로 삼고 그 결과물에 대한 분석도 제대로 하지 못한 점에 비춰볼 때 감사 방해에 해당하지 않는다. 네, 이렇게 예, 밝혔습니다. 관련 기사를 하나만 더 볼까요? 한겨레 보도입니다. 월성 원전 자료 삭제 무죄 확정 감사 방해가 아니다. 이제 같은 내용입니다. 유병호 감사위원이 국장이던 시절에 그 감사를 주도를 했었다. 대법원이 적법한 감사 절차가 아니었다라는 이유로 이 사람들의 무죄를 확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이 자료를 삭제한 것 자체, 그 자체가 원천적으로 무죄라는 접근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감사한 그 감사 절차가 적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사람들이 무죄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감사를 방해했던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자료 삭제가 무죄라기보다는 감사를 방해했다는 혐의가 죄가 안 된다. 이런 취지의 대법 판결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어, 바이든 어, 미국 대통령이 예, 지금 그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의 라파 쪽으로 이스라엘 탱크가 진격을 할 때는 미국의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 무기를 공급을 안 하겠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이스라엘의 동맹이 중대 전환점에 온 것이 아니냐, 이제 미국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폭탄으로 가자 주민들을 살상할 수도 있다. 어, 미국 무기가 이러한 일에 연관이 된다는 것을 처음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네, 이스라엘 쪽에서는 매우 실망스럽다, 이런 말이 나왔다고 그래요. 뉴욕타임스는 이번 조치가 바이든 대통령의 인내심에 한계가 있다는 강력한 신호를 이스라엘에 전달하기 위한 것이다. 미국과 이스라엘의 칠십육 년 관계에 중요한 전환점이 왔다, 이렇게 보도를 했고, 길라드 예르단 유엔 주재 이스라엘 대사는 이스라엘 공영 칸 라디오 인터뷰에서 매우 실망스러운 발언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미국 내 분위기가, 특히 미국 대학가의 반이스라엘 시위가 계속 번지고 있었다라는 뉴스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뭐 이런 분위기가 반영됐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무튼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제 지금 미국 대선을 앞두고 뭐 이러한 미국 내 분위기를 충분히 아마 감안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가자지구 최남단에 있는 그 지금 피난민들이 몰려 있고 거기 또 하마스의 본거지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그곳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육상군, 특히 탱크 부대가 이제 최종적으로 마지막 진격을 서두를 경우에 미국의 무기를 공급을 안 하겠다, 이렇게 이제 경고를 한 뉴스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한국일보 보도인데요. 국산 첨단 반도체 점유율이 한 자릿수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경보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우리에게 번지고 있는 거 아니냐, 불똥이 떨어지고 있는 것 아니냐. 이 도표 한번 보실까요? 이제 국가별로 십 나노 미만 반도체 생산, 십 나노미터가 바로 첨단 반도체에 해당합니다. 이제 그게 경계선이거든요. 십 나노미터 미만의 그 극세한 이 첨단 반도체, 이걸 이제 얼마나 생산하고 있느냐가 아주 중요한 반도체 전략 중에 하나인데요. 그 점유율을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대만이 육십구, 한국이 삼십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팔 년 뒤인 이천삼십이 년에는 미국이 이십팔, 대만은 사십칠, 한국은 한 자릿수인 구 퍼센트로 급락할 가능성이 있다. 아, 대신에 중국, 일본, 유럽 이런 쪽이 이제 자신들의 존재감을 나타낼 수 있다, 이런 거지요. 지금 그래서 이것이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 에스아이에이 그리고 보스턴 컨설팅 그룹 비씨지가 발표한 반도체 공급망 새로운 회복 탄력성이 나왔는데 거기에 따르면 이렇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이 반도체 산업의 미래에 지금, 어, 경고등이 켜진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국민일보. 어제 국민의힘 새 원내대표의 티케이 삼선 추경호 의원이 선출이 됐습니다. 그 뉴스입니다. 아, 단일 대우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어, 뉴스 하나 더 볼까요? 동아일보는 이런 제목을 뽑았습니다. 여당 원내대표의 추경호 삼 연속 티케이 출신 선출이다. 주호영, 그 다음에 윤재옥, 그 다음에 이제 추경호, 이렇게 대구 출신, 어, 국회의원이 세 번 연속 원내대표를 맡고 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당선인 백팔 명, 이십이 대 국회의원을 말합니다. 단일 대우로 뭉쳐야 한다. 사실은 이런 말은 굉장히 절박한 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제 이십이 대 국회가 오월 말부터 시작이 정식으로 되는데요. 어, 그때 야당이 밀어붙이는 여러 가지 특검법, 뭐 특별법, 그 다음에 입법 독주, 이제 이것을 막아내지 못하고, 어, 또 대, 어, 대통령의 거부권이 재의결, 찬성 표결로 인해서 대통령 거부권마저 무력화될 경우에 극심한 정치 혼란, 예, 권력의 공백, 뭐 이런 것들이 예상된다. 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단일 대우, 이게 그냥 해보는 말이 아니라 사실은 절체절명의 비명소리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이티계에서는 이번에 경술국치가 벌어지는 것 아니냐. 아, 그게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의 네이버가 일본에 씨를 뿌리고 키워왔던 어, 일본의 국민 메신저라고 하는 라인. 이제 그래서 일본 정부와 일본 업계가 지금 그 우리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빼앗으려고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몰아, 몰아내려고 하고 있는데, 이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이버도 어, 매우 소극적이고 또 우리 정부도 매우 소극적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clears throat> 이제 언론만 어, 네, 언론만 지금 중요 뉴스로 다루고 있는데요. 어, 속사정을 알아보니까 어, 지금 네이버는 어차피 일이 기울어졌다고 보고 어, 자신들의 지분을 어, 값을 좀 톡톡하게 받고 물러나는 것이 최선의 예, 현재로서는 전략이다. 그래서 어, 이 일을 시끄럽게 만들거나 또는 국내에서 뭐 반일 감정이 불을 붙이거나 어, 그래서 또 다른 뭐 죽창가가 울려 퍼지는 그런 아사리판으로 만들기 전에 예, 조용히 일본 측하고 협상을 해서 어, 그동안에 네이버가 가지고 있었던 그 지분의 값을 톡톡히 받아내고 물러나는 것이 최상, 최상의 방책이다. 아마 이제 이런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이버도 겉보기에는 조용한 것처럼 보이고 우리 정부도 이런 속뜻을 알고 적극적으로 여기에 나서지 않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가계 빚이 주요 서른네 개 나라 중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아, 참 이런 뉴스 정말 보기 싫죠? 네, 걱정됩니다. 올해 일 분기 한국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밑돌았지만 여전히 국제금융협회 집계 대상인 세계 주요 서른네 개 나라 가운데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네, 어제 예, 기획재정부가 월간 재정 동향을 내놓았는데요. 나라 살림이 칠십오조가 일 분기에만 적자가 발생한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어, 재정 건전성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다. 일 분기 재정수지 적자 십 년 내 최고 수준에 달한 것이다. 총 수입이 이조 원 늘 때 총 지출은 이십오조 원이 증가했다. 삼월 말 중앙정부 채무가 천백십오조 오천억 원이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런데 우리 정치권은 철이 없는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뭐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주는 거 추가 경정 예산 편성해서 주자고 저렇게 계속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또 뭐 윤석열 대통령도 어제 이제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으로 올리겠다 임기 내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고 뭐 이렇습니다.
네, 오늘 어, 여러분과 함께 아침 신문을 중심으로 해서 전반적인 내용들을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